아, 아, 뭐 또 이겨줘야지. 어? 아, 이거 아니야? 아, 이거 아니면 진짜 아닌데. 이거 아니면 진짜 귀찮네 또. 아. 응? 어? 내가 가장 좋아하는 거? 수지 아니요. 수지. 수지가 아니면 걸스데이. 다, 막, 막, 막 해보자. 돈. 돈 아니고. 치킨? 치킨도 아니면 설마 과거의 요한이가 설마 이거를. 야, 아, 어, 아.
아들, 주말엔 안 나가고 있어.
어?
엄마 좀 도와주지. 엄마 빨래 개고 있는데.
어? 아니 아니 내 이제 막 나갈라 그랬다.
에이 참. 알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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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친구란 말은 집어쳐. 뭐가 그렇게 두려워서 솔직하지 못한 거니?
운동. 아이씨. 헬스. 아, 뭐 러닝. 뜀박. 아, 대체 뭐지? 수지 아니고 칼리스테니 아니고 돈도 아니고 치킨도 아니고 심지어 야동도 아니고 헬스 아니고 운동 아니고 러닝 아니고 심지어 뜀박질도 아닌데. 하, 미친. 아, 내가 뭘 좋아했지?
아들,
어, 엄마.
엄마한테 아까 들어온다고 인사도 안 하고 뭘 그렇게 한대? 응? 그림 그리나?
응, 좀 볼래?
그래, 우리 요한이 그림 하나는 잘 그리지. 커서 유명한 화가 돼서 엄마 먹여 살려야 될 텐데, 맞지?
아이, 뭐 화가는 무슨. 자.
왜? 우리 아들 그림 잘 그리잖아. 근데 얘는 누구야?
희사랑.
엄마 얼굴도 좀 그려주고 그래. 응? 저 엄마 나갔다 올게. 엄마 모임 있어가지고. 밥은 알아서 챙겨 먹어.
아, 밥도 안 해줘 가?
이제 네가 엄마보다 더 잘하잖니. 엄마 간대.
아, 진짜. 알겠어, 가. 내가 어릴 때부터 그림은 참 잘 그렸는데. 아, 그렇지. 내가 잘하는 거랑 좋아하는 건 또 다르지. 아, 그만하고 밥이나 먹어야겠다. 배고프다. 씨.
이거랑 요렇게 먹을까?
나의 잠을 깨운 매일 반복되는 티비 소리, 오늘도 여전히 가슴 떨려오는 나의 질주. It's luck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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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y. I want you every single day. 오늘도 달릴 거야 highway. 오랜 기다림은 안녕.
어. 아, 뭐. 아, 대체 뭐지? 아. 아, 겨울엔 역시 귤이요. 오늘 요거 해볼까? 요거 재밌겠네. 음, 내가 가장 좋아하는 거. 귤이지, 귤. 아. 겨울엔 역시 귤이지.
컷.